전기차 사라.
나? 내가 차 살려 한 게 어떻게 알았대?
그럼 전기차 사라.
나 에스유브이 살 건데.
그 차 말고 전기차.
그쪽 말을 뭘 믿고 내가 전기차를 사?
전기차 사기만 하면 혜택, 보조금, 에너지 절약까지 싹 가능.
싹 가능 하면 뭐해? 전기차 비싸서 살 엄두가 안 나는데.
전기차 비싸기만 하다고 들었나 본데. No. 연비, 주행거리, 비행, 에너지 효율 보조금을 모두 합해 최대 팔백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.
에이, 팔백만 원?
팔백만 원이면 전기차로 약 십육만 킬로 달릴 수 있다.
오, 끌리긴 하네. 오, 끌리긴 하네.
라고 생각했으면 사라.
아니 아니, 사면 뭐해? 전기차 충전용이 계속 인상되는데.
고객님, 이번 달 카드값 유류비 오십만 원입니다. 이런 적 많았나 본데. 유류비 걱정? No. 내연차 천 킬로미터 기준 약 십칠만 원. 하지만 전기차 기준 약 칠만 원. 개이득.
아, 안 사, 안 사, 안 사. 충전소도 몇 개 없잖아.
우쭈쭈. 요즘 전기차 충전소를 잘 모르나 본데.
음, 괜찮네. 그래도 좀.
에너지 절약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전기차 사라.
에너지 절약? 그게 전기차랑 무슨 상관인데?
내연차 대신 전기차를 타면 삼백오십구 도의 순환물을 튀는 효과를 볼 수 있다.
좀 괜찮은데?
그럼 전기차 사라.
아니, 근데 전기차 종류가 별로 없지 않나?
허, 요즘 자동차 회사는 다 전기차 만든다.
그래도 타고 다니는 사람 별로 없지 않나?
자, 봐. 이래도 안 사?
오케이, 구매 완료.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에너지공단 에스엔에스를 봐라.